진짜 이거 고소하면서도 산뜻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못 참고 그냥 벌컥벌컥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마카롱이랑 같이 멋있어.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꼴떡꼴떡 넘어가는 이 목젖 좀 봐봐. 와, 너무 멋있잖아. 오빠 이거 나한테만 줘야지. 어디다 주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저희가 마카롱이랑 페어링을 하려고 하나씩 보여드리고 있는데 와, 그냥 하트로 저를 무참히 그냥. 네. 아, 오늘 사랑이 팡팡 터지는 방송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진짜.
지금 미카소금님께서는 <laughs> 메가 설렌다고 가지세요.
네.
<laughs> 가져가세요.
무료 배송입니까?
아, 그래도 배달비 받아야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선 보시면요. 꼬끄가 굉장히 부드럽고 쫀득쫀득하다는 걸 제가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칼이 있었네.
칼을 쓸 필요도 없어.
뭐야? 이 힘줄 뭐야?
그냥
잠깐만, 나 또 반할 것 같은데?
완전 부드럽게 제가 아주 천천히 떼는데도 보시면요. 이게 뚝뚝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죠.
과자 씹는 그 약간 바삭바삭한 분태의 식감을 느껴보시면서 꼬끄가 굉장히 쫀득하고 아몬드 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고 느끼하지 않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죠?
아니 아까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고 나한테는 조금만 먹으라 그러고. 와, 오레오 진짜, 이거 진짜 오레오 맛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레오 두 번, 세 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또 센스 있게 감사합니다. 네.
근데 뺐네요, 손으로. <laughs> 와, 벌써 다 드셨구나.
아니 근데 디카페인인데 이렇게 맛있으면 반칙 아닙니까? 진짜 그러면 평상시에 디카페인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맛 때문에 선택하겠어요 진짜. 그러면 햇살이 부서지면서 바닷가에 그 햇살이 부딪히면서 보석처럼 반짝반짝 거리는데 그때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ocean view 자리 카페에서 너랑 나랑 인증샷도 찍고 거기서 이 바다 풍미를 느낄 수 있게끔 내가 약간 상큼한 그런 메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
바다로?
레몬과 잘 어울리는 남자가 되고 싶어요. 블루베리 같은 남자.
<laughs> 베리베리.
자, 블루베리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 향이.
향도 좋다, 이것도.
음? 아니, 일단 어떤 마카롱을 드시던 간에 특히나 과일류를 드시면요. 안쪽에 과육이 같이 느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레몬 zest를 같이 넣었죠. 이것도 저희가 저온으로 농축한 블루베리 잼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안쪽에 과육의 풍미를 최대한 살려봤거든요.
네.
자, 블루베리 맛, 뭐 블루베리 맛 크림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블루베리 과육까지 같이 느껴져.